네, 반갑습니다. 최근 업비트 상장 폐지 찌라시 이슈로 모든 알트코인이 꽤나 큰 하락을 하고 상장 폐지에 대한 사실관계가 바로 잡히면서 소폭 반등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어서 오늘 비트코인 캐시 빠르게 알아볼 겁니다. 지금 대부분의 알트코인이 고점 대비 큰 하락을 겪고 있는 가운데 대거 상폐 이슈로 인하여 시장이 한 번 더 폭락해서 걱정되시는 분들 상당히 많을 겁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내가 가진 알트코인을 손절해야 되는지 지금이라도 물타기를 해야 되는지 많이들 고민이실 건데 이번 영상에서 그 해답을 명쾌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비트코인 차트가 아주 좋고 비트코인 상승에 힘입어 드디어 여러분들이 기다리던 비트코인 캐시 300에서 500% 상승 나오기 직전입니다. 실제로 RSI 보시면 상승 divergence 걸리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이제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첫 번째 근거로 이더리움 현물 ETF 상장이 임박했다는 것과 두 번째로 ETF 상장 전 시기에 맞춰 SEC에서 이더리움 증권 소송을 포기한 것, 세 번째로 가짜 상폐 뉴스의 사실관계가 바로 잡아진 것, 네 번째로 경제 지표가 계속 금리 인하에 긍정적으로 발표되고 있는 점으로 인해 비트코인 캐시 드디어 여러분들이 기다리던 300에서 500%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하락할 당시에 보면 거래량이 굉장히 적은 것에 비해 하락폭은 상당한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실제로 시장에 던져지는 코인이 많아서 하락이 심한 게 아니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던지는 물량은 얼마 안 되는데 이것을 받아줄 투심이 죽으면서 가격이 흘러내려버렸던 일종의 해프닝이었던 겁니다. 이렇게 좋은 상황 속에 현재 가격에서 비트코인 캐시 세력의 대규모 매집까지 포착이 되면서 역대급 큰 상승이 나온다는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 이렇게 좋은 내용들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쉽게 정리해 말하면 비트코인 캐시 이제부터 엄청나게 상승하기 시작할 거니까 지금 자리에서 물을 타시거나 신규 매수하시면 바로 그 자리가 이번 2024년 올해의 최저점이 될 것이니 절대로 놓쳐선 안 될 자리입니다. 아시겠죠? 결국 비트코인 캐시 이제부터 엄청나게 상승할 거니까 여러분들 손실 중인 거 모든 분이 30에서 40% 수익으로 나올 수 있을 거다. 그런데 나는 비트코인 캐시 물을 타거나 추가 매수해서 300에서 500%까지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비트코인 캐시 제가 알려드리는 가격에서 추가 매수를 해야 500에서 1000%까지도 수익 볼 수 있으니까 소위 말해 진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인생 타점 이거 알려드리겠습니다. 진짜 이번 2024년 완벽한 최저점 매수에서 500에서 1000%까지 수익 보고 이번 기회에 인생 역전 제대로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위에 보이는 7586-4071 이 번호로 도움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2024년 최저점 매수가 제가 여러분들 늦지 않게 5분 내로 빠르게 답장 드리겠습니다. 상장 폐지 이슈로 엄청나게 급락해서 걱정하신 분들 많았을 텐데 지금 남들 다 죽어나갈 때 오히려 진짜 역대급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왔으니까 놓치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은 위에 보이는 7586-4071 이 번호로 도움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추가로 지금 해외에서 밈코인 수익률 300만 퍼센트를 달성하면서 블랙록이 연봉 500억 주고 스카우트한 굉장히 유명한 top trader가 지목한 코인이 있어 오늘 이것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6월 18일 알트코인 대하락장에도 불구하고 이 트레이더가 지목한 코인인 버니코인이 불과 이틀 만에 500% 오르면서 많은 사람에게 가히 신적인 존재로 각광받고 있으며 이 트레이더가 이번에 강력하게 추천한 단기간에 1000% 폭등 예정인 이 땡땡코인 이것까지 알아서 하루 이틀 반나절 만에 10배까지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위에 보이는 7586-4071 이 번호로 폭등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 해외에서 이 트레이더가 추천한 코인으로 10억, 20억 번 사람들 속출하고 있으니까 너무 많은 사람이 알기 전에 빠르게 단 하루 만에 거짓말 안하고 10배까지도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위에 보이는 7586-4071 이 번호로 폭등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늦지 않게 5분 내로 답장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